Game on, light it up.
하나은행과 BNK썸의 1라운드 맞대결이 펼쳐지는 부천체육관입니다. 하나은행의 베스트 5입니다. 고소연, 정혜림, 이지마 사키, 정현, 진안 선수입니다.
네, 이사키 선수가 얼마나 오늘도 좀 중심을 잘 잡아줄지 기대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지난 선수 역시도 직전 시즌까지, 뭐 이전 시즌까지 BNK 썸이 친정팀이었기 때문에 또 오늘에 대한 각오가 또 남다를 것으로 보입니다.
BNK썸의 5명의 선수입니다. 안혜지, 박혜진, 이소희, 김소니아, 박성진 선수입니다.
네, 상대가 워낙 또 리바운드가 좋은 팀이기 때문에 오늘은 또 박성진 선수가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렸고요.
네,
직전 경기 또 박성진 선수가 출전을 하지 못했는데 또 그 경기에 대한 어떤 좀 아쉬움을 오늘 경기 좀 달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한 시즌이 시작됩니다. 1쿼터 사키가 오른쪽으로 빠르게 건너줍니다.
자, 안혜지가 정말 사키 선수를 집요하게 그림자 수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진안 공 잡았어요. 어렵게 던집니다. 뒤로 빼주면서 shot clock 5초 던집니다.
오.
진안 long two 성공합니다. 김소니아, 자, 정혜림 데리고 들어가는데요. 슛은 짧았습니다. 리바운드 박성진, 스틸 성공하는 정혜림. 왼쪽으로 다시 중앙 top에 있는 고소연입니다. 자, 사키를 김소니아가 따라다니고요. 진안 점퍼 깔끔한 clean shot.
와, 네.
사키 정현 거쳐서 왼쪽 정혜림 석점 선택 들어갑니다.
와, 네.
7대2 점수를 벌리는 하나은행.
네. 자, 일단 지역 방어를 선택했어요.
네, 손 들어주는 정현입니다. Shot clock 4초 쫓기는 BNK썸 어렵게 던지는 안혜지.
와, 네네.
와, 안혜지가 이걸 마무리하네요. 석점 날아갑니다. 자, 김정은이 잡았고요. 다시 나오고 있습니다. Shot clock 9초. 김소니아. 자, 코너 찬스 박혜진 석점.
와우. 네.
동점 3포인트. 바로 던지는 사키입니다.
와, 네.
꽂힙니다. 사키의 3포인트.
자, 슛 정확도도 상당히 훌륭하거든요. 올 시즌은 일단 뭐 본인이 가진 능력치를 모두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공격이 폭발하고 있는 사키의 이번 시즌입니다. 이소희 2포인트.
네.
1쿼터 4분째 시간이고요. 잘 넣어줍니다.
아, 지난 놓쳤어요.
골밑 성공합니다.
네.
진안. 자, 빠르게 정리하고 어느새 수비 위치로 하나은행입니다.
김소니아 인사이드 공략합니다.
오.
성공! 소니아 굉장히 좋은 러닝 점프를 보여주고 있어요.
네. 일단 뭐 이상범 감독도 정현 선수의 리바운드 능력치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칭찬을 했거든요.
네. 주고받고 5초. 자, 진안이 던져야겠죠? Fadeaway 성공합니다!
와.
포스트를 장악하는 진안.
네.
자, 진안이 초반 리드를 하나은행 점수를 이끌어주고 있습니다. 14대 13. 흔들고 볼 페이크 그리고 turnaround 꽂힙니다.
와, 네네.
이소희의 태클은 자, 이제 5초 남았습니다. 이소희. 자, 빠르게 속도를 올립니다. 뚫었어요. 던집니다. 짧게 떨어집니다.
아, 네.
공 찾지 못하면서 1쿼터 2점 차로 BNK썸이 앞서갑니다.
네.
진안과 양인영이 코트에 같이 있습니다. 사키 이어받으면서 자, 펌블이 났지만 잡고 올립니다. 이지마 사키.
자, 일단 밸런스도 좋고 또 볼 캐치 능력도 훌륭합니다.
속공엔 속공으로 갑니다.
아.
박혜진. 이상범 감독의 WKBL 데뷔 시즌 다섯 번째 경기가 치러지고 있습니다. 박소희 스텝 백 석점 꽂힙니다.
와, 네.
박소희 19대 18. 이소희 인사이드 겨냥 리버스로 던집니다. 성공. 안혜지.
BNK 썸도 일단은 이런 어시스트를 통한 득점들을 조금 더 챙길 필요가 있습니다.
네. 진안 박소희 인사이드 잘 봤습니다.
와, 네네.
골밑. 아, 사키 선수 언제 저기 가 있었나요? 네. Catch and shot 박소희 2포인트.
일단은 뭐 상대에 대한 두려움이 전혀 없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저 거침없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어요.
아, 확실히 step up한 올 시즌의 박소희입니다. 자, 구석에서 찬스 마무리합니다.
아, 네.
Long two입니다.
일단 박소희가 마무리를 지었다면 이번에 또 이소희가 네, 또 제대로 보여줍니다.
2점으로 인정됩니다. 네. 받아치는 득점이 계속 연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기다리나요? 진안 데리고 들어갑니다. 골밑 진안 10득점째.
와, 네. 신장이 비슷하다면 일단 진안 선수의 스피드 역시 좀 빠른 편에 속하거든요. 또 이런 스피드를 잘 이용하고 있습니다.
네. 이소희 다시 던지는데요. 성공합니다. 이번엔 3포인트.
오!
이소희 연속 득점.
네.
자, 이소희가 잡았어요. 스피드가 빠른 이소희. 중앙에서 안혜지.
5명의 수비가 다 갖춰졌어요.
네네. 자, 지금도 안혜지에게 좀 적정한 거리를 주면서 수비를 펼치고 있거든요.
김소니아, 오!
와우. 네.
마무리해줍니다. 소니아. 자, 줄 곳이 마땅치 않게 던집니다. 안혜지 본인이 쏘고 본인이 잡고 외곽으로 김정은을 데리고 들어옵니다. block shot입니다.
와, 네.
자, 하지만 첫 패스가 엉뚱한 곳으로 왔습니다. 김정은.
자, 일단 트윈타워의 높이가 워낙 높았습니다. 양윤영과 김정은의 그 높이로 상대 공격을 막아냈고요.
네.
자, 반대로 이런 좀 집중력이 늘 좀 아쉬운 하나은행인데 또 한번 턴오버 했어요.
Two-man game 변소정 한 템포 늦추면서 다시 이소희에게 베이스라인 점퍼 변소정 리바운드 이소희. 안혜지 베이스라인 돌면서 잡았어요. 이소희 여기서 마무리를 해줍니다.
와, 네네네.
와, 엄청난 감각이네요. 사키 안혜지와 다시 만났습니다. 자, 8초. 김정은 자세 낮추면서 자, 의식을 하고 있어요. 김도현의 높이를 의식합니다. 그대로 던지는 오, 박진영.
오.
이소희 김정은을 상대합니다. 그대로 block shot 김정은. 자, 길게 한번 던져보나요? 박소희 뿌립니다. 한 점 차로 전반전을 마무리됩니다.
네.
안혜지 자신있게 던졌는데요.
와, 네.
성공합니다. 안혜지. 자, 하나은행 3쿼터 아직 점수가 나오지 않고 있어요. 29점. 정예림의 외곽 통과합니다.
와.
정예림 3포인트.
자, 일단은 뭐 상대 수비가 미스매치를 만들지 않기 위해서 바꿔막는 그 순간을 좀 잘 이용하면서 정예림의 외곽이 터졌습니다.
네. 자, 정예림의 외곽 터지면서 안혜지 받아칩니다. 안혜지.
와.
줘. 진한이한테 줘봐. 괜찮아. 해봐. 하는데 여기서 그냥 이거만 빵빵 쏴버리잖아. 그렇게 하지 말라고. 아, 찬스 나는 거를 쏘는 거야. 둘이서 다 보라고. 혼 가지고 해보라고. 진한이한테 주고, 진한이한테 주고, 인형, 정은이가, 사키한테 스크린 가. 사키가 여기.
그렇지.
진안 뚫었어요. 그대로 달고 갑니다.
와, 네네.
득점. 정예림, 김정은 더 들어왔어요. 5초 쫓깁니다. 정현 다시 인사이드 투입 떨어지면서 진안입니다.
와, 네네.
이소희. 자, 속지하는 정예림 수비 좋습니다. 5초 안혜지의 선택 던집니다. 블락 샷! 사키의 선택 왼쪽 정예림, 정현 공 잡으면서 진안까지 왔고요.
또 한 번의 진안이 제 움직임을 시도합니다.
아, 뻑뻑합니다. 골밑까지는 들어오지 못하고 있어요. one dribble jumper 김정은 리바운드. 오, 김도현.
어우, 어허.
아, 하지만 빼앗깁니다. 넘어지면서 뒤로 나옵니다. 석점 동점을 향해 다시 리바운드 진안입니다.
와, 리바운드 싸움 치열합니다.
네. 코너에서 김정은 two point 성공합니다.
와, 네.
해결사 김정은 한 점 차.
일단은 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인사이드 김도현. 자, 쏘지 못합니다. 자, 해결해야죠. 자, 걸렸어요. 사키. 안혜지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박혜진이에요.
박혜진. 자, 정리하나요? 정리합니다.
와!
리드를 빼앗기지 않고 있는 BNK썸 박혜진.
네. 자, 해결사라는 건, 자, 이런 부분에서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일단 뭐 득점에서 잠잠하고 있다가, 자, 기회가 왔을 땐 놓치지 않거든요.
네.
자,
사키! 사키의 2포인트. 자, 김도현 바짝 따라붙고 있어요.
굉장히 듬직합니다.
못 들어와요, 사키. 자, 지금도 공 잡았습니다. 김도현 수비 좋아요.
잘 가뒀어요.
6초 정현 던집니다. 리바운드. 박소희가 길게 뒤로 연결시켜줍니다. 사키의 석점.
와!
사키!
자, 상대의 어떤 디펜스가 나빠서 벌었던 상황이 아니라 정말 사기의 해결사 능력이었습니다.
네. 한 점 차, 한 점 차예요. One shot play. BNK썸. 변소정 숏 코너 던집니다. 들어가지 않고 리바운드 사키. 하지만 3쿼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안혜지, 이소희. 자, 걸렸나요? 짧게 받으면서 7초 남았습니다. 발 빼면서 안혜지.
와, 이번에는 네, 당하지 않습니다.
네. 안혜지 다시 사키 앞으로. 사키 받으면서 그대로 어택합니다. 이지마 사키.
와.
안혜지가 갑니다. 반대로 짧게 주면서 오, 김정은의 이지 샷 실패.
아, 나이스 패스예요.
김정은 대 김정은. 김정은 돌면서 역전을 노립니다. 들어가지 않습니다. 다시 김정은의 리바운드. 정현 들어왔어요. 성공합니다.
와!
파울 4개인 정현 선수가 적극적인 공격으로 역전에 성공합니다.
네. 자, 어린 선수답지 않게 정말 배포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안혜지 빠르게 올리는데요.
아, 튕겼어요. 네.
자, 진한 리바운드 챙겨 나오면서 왼쪽에 정현 보입니다.
자, 안혜지가 아직까지 백코트가 되지 않고 있고요.
김정은 열립니다. 석점!
와!
김정은입니다. 사키와 김정은.
네.
공격이 문제가 아니야. 수비해야지, 수비. 지금 내가 내 매치를 mid-out 공격할 때 제끼지도 못하고 mid-out도 못하는데 어떻게 정확하게 해줘야지, 이놈아. 괜찮아. 몸에 힘이 거의 들어가잖아. 몸싸움에서 지면 안 돼.
김정은. 자, 주볼 찼습니다. 5초. 다시 시간이 쫓기는데요. 김도현을 상대로 던집니다. 김정은. 자, 여기서 터치아웃 시도합니다.
와, 네.
이지마 사키. 아, 이 집중력은 모두가 포기한 순간, 예, 따라가서 터치아웃을 시켰어요.
그렇죠. 네네네.
사키. 김정은 던졌습니다. 김정은 해결합니다.
와.
뱅크슛 득점. 김정은. 득점 1위 팀, 공격력 최강팀 하나은행 6점 리드를 가져가는데요. 공격자 반칙입니다. 김도현. 야, 스크린 파울 오늘 2개째예요.
네.
진안 페이크 모션 그리고 던집니다. 진안 성공합니다.
와, 네.
진안. 자, post up인가요? 그대로 던집니다.
와!
진안입니다. 안혜지. 지금 박혜인 선수가, 네, 그렇습니다.
자, 지금 박혜진이 부침에서 좀 일어나지 못하고 있거든요.
자, 경기는 재개되고 있습니다. 스틸인가요? 그리고 파울입니다. 아, 사키 선수가 엄청난 집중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네.
자, 시간을 네, 흘려보낼 시간이 없습니다.
이원정. 네, 여기서 and one 플레이 만들어줍니다. 변소정. 다 들어가면 이제 6점 차가 되는데요.
자, 일단 수비의 성공이 먼저 필요합니다.
급하지 않습니다. 하나은행 충분히 shot clock 떨어뜨리면서 컨디션이 좋은 진안 20득점을 채우면서 친정팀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이원정. 자, 자신있게 돌파하는데요. 여기서 정현 수비. 김정은 쏩니다. 리바운드 정현. 자, 오늘 경기가 이제 마무리가 될 시간입니다. 하나은행의 창단 이후 1라운드 최고 성적 2초전, 1초전 마무리됩니다.
네.
하나은행의 1라운드 4승 1패 성적 3연승으로 공동 선두에 오릅니다.
뭐 김정은 선수의 활약도 있었고 뭐 진안, 뭐 다양한 선수들이 정말 리바운드에 대한 집중력을 보여줬습니다.
그렇습니다. 김정은의 7득점, 하지만 이 7득점은 가벼운 득점이 아니었습니다.
네. 일단 역전 득점을 정현이 만들어낸 이후에 더 벌리는 득점을 김정은이 챙겨주면서 정말 이 중요한 승부처에서 득점을 해줬거든요.
네. 네, 오늘 경기 출장으로 또 595경기를 소화를 했고요. 자, 하나은행이라는 팀, 네, 김정은 선수에게는 정말 잊을 수 없는 또 커리어를 정리하는 라스트 댄스의 올 시즌인데.
먼저 승리 너무 축하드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정말 4쿼터의 분위기 단숨에 바꾸면서 역시나 베테랑다운 모습 보여줬습니다. 오늘 경기 정말 팽팽했는데 좀 전체적으로 오늘 경기 어떻게 느끼셨나요?
일단 저희가 이제 지금 5게임째인데 이길 때 사실 많은 점수 차이로 나가서 이겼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두 골 차이 날 때 그때가 저는 진짜 넘기는 게 강팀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오늘 결국에는 수비였던 것 같아요. 일단 BNK를 49점으로 묶었다는 게 가장 큰 승리의 요인이 아닌가 싶습니다.
비시즌에 어떤 준비를 했던 게 이렇게 달라진 하나은행을 만들 수 있었던 걸까요?
제가 3년째인데 이제 역시 확실히 과정과 결과는 하나인 것 같아요. 이게 정말 감독 코치님이 새로 부임하면서 이제 그동안 좀 선수들이 패배의식에 많이 젖어 있었는데 사실 작년 같은 경우는 연차도 어린데 이제 저희가 몸도 너무 안 되고 투지도 너무 없어 보이고 그런 부분들을 역시 <laughs> 고치는 건 운동량밖에 없더라고요. 정말 감독 코치님이 많이 연습을 시켰는데 그래도 선배로서 되게 뿌듯한 게 결국에는 요즘 젊은 선수들은 직접 느껴봐야 알거든요. 이제 땀의 가치를 선수들이 아는 게 저는 그게 가장 큰 소득이라고 생각합니다.
김정은 선수 라스트 댄스라고 했는데 팀이 너무 이렇게 잘해버리면 <laughs> 살짝 아쉬운 마음은 안 드실까요?
아니요, 전혀 없어요. 전혀 없고 애들한테 너무 고맙고 비시즌 내내 좀 선수들이 많이 힘들어했는데 결국엔 비시즌 때 이렇게 힘들어야 시즌 때 웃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후배들한테 너무 감사합니다. 사실 저는 오늘 뭐 크게 한 건 없어요. <laughs> 그냥 어쨌든 김소니아 선수를 무조건 제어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집중을 했고, 예, 그리고 또 정선미 코치님이 제 20대 김정은인 줄 아나 봐요.
<laughs>
<laughs> 계속 네가 공격을 해줘야 된다, 해줘야 된다 하는데 사실 좀 몸이 예전 같진 않지만 그래도 계속 두드렸어요.
네.
이게 언젠가는 들어가겠지. 이제 승부처에는 애들한테 맡길 수 없어서 계속 쌌던 게 좀 정 코치님의 말도 좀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언니들의 활약도 좋았지만 어린 선수들의 활약 빛났고 특히 정현 선수가 오늘 또 활약을 후반전에 해줬거든요. 좀 선배로서 어떻게 보셨나요? <laughs>
사실 저희가 이렇게 잘 나가는 이유에 사키 선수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뭐 하나은행 사실 뭐 사키가 해주는 게 너무 크다. 근데 그 말은 부정할 수 없지만 제가 이렇게 밖에서 봐도 저희 밑에 선수들이 많이 성장을 했어요. 일단 소희도 너무 좋아졌고 진영이도 좋아졌고 뭐 서현이 뭐 정현이 들어가는 선수들마다 120% 쏟아내는 게 그게 이제 아마 다 하나로 뭉쳐져서 이렇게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 정말 모든 선수들이 골고루 활약을 해줬는데 선수단에게 또 한 말씀 해주실까요?
<clears throat> 제가 <laughs> 여기 하나은행 와서 이 인터뷰 자리 이거 인터뷰를 못한 선수가 진영이랑 예림인 것 같아요.
<laughs> 네.
근데 이 두 선수가 <laughs> 시즌 끝날 때 꼭 이 인터뷰 자리에 섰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하나은행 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작년에는 진짜 사실 뵐 면목이 없었어요. 버스 타러 가는 길이 너무 힘들고, 근데 이렇게 팬분들이 너무 좋아해 주시고 즐거워해 주시니까 힘도 별로 안 드는 것 같아요. 너무 감사드리고, 근데 아직 저희가 아직은 1라운드고 좀 1라운드는 사실 탐색전이기 때문에 또 몰라요. 그래서 그 긴장 풀지 않고 들뜨지 않고 선수들 분위기 좀 잘 추스려서 물 들어올 때 노 저어야죠.
<laughs> 네, 오늘 승리 너무 축하드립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하나은행 김정은 선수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